안녕하세요. 신동명 노무사입니다. 대학에서 경제학을 전공하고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칠 년 정도 기획, 인사, 교육 분야에서 일을 하면서 인사노무 관련 일을 전문적으로 하려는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에 이 년간의 시험 준비를 거쳐 이천십 년부터 공인노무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노동위원회 근로복지공단 등에서 인사노무 분야 자문위원 및 컨설턴트로 활동해 오고 있습니다. 수년 전부터 국내 대기업 계열 금융기관의 자문노무사로 활동하면서 대기업에 비해 인사 시스템이 잘 갖추어지지 않은 스타트업, 벤처기업, 소규모 사업체를 많이 만날 기회가 있었고, 이분들이 합법적, 효율적 직원관리 시스템을 갖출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노동법 관련 서적이 일정 규모 이상의 기업체를 대상으로 하고 있어서 개인 사업자나 소규모 사업주분들이 보기 어렵고 현실에 적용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이에 임금인사노무관리는 이천십팔 년 초판이 나온 후 매년 개정판이 출간되고 있을 만큼 충분히 검증된 책입니다. 하나하나 직접 부딪혀가면서 얻었던 풍부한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개인 사업자나 소규모 사업주분들이 내용을 쉽게 이해하고 실제 직원관리에 활용할 수 있도록 사례 중심으로 집필된 책입니다. 공인노무사를 시작한 후 얼마 되지 않아 지금까지 대기업 금융회사 자문노무사로 꾸준히 활동하면서 소규모 사업체의 경영환경, 업종별 특성, 대표와 직원 간의 특수한 관계, 직원들의 특성에 대해 많이 이해하고 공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안타까운 마음도 점점 커져갔는데요. 어려운 환경에서 수많은 고용을 책임지면서도 사회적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많은 선량한 사업주분들이 오히려 악덕업주로 몰리는 현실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이분들이 본인들의 의도와 달리 간단한 노동법을 몰라서 피해를 입지 않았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철저하게 사례와 실무 중심으로 쓰여진 책이며 소규모 사업체에서 일어날 수 있는 대부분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선 책을 구매한 후 한번 정독하면서 자신이 몰랐던 내용을 체크하고 우리 사업체의 직원 관리를 최대한 개선하는 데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후에는 궁금한 사항이 발생하거나 직원과의 마찰이 발생하는 경우에 필요한 부분을 참고하고 직원 관리에 활용하신다면 불필요한 노동 분쟁은 충분히 예방되거나 최소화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천십오 년쯤 직원 한 명을 둔 사장님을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 회사가 어려워지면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셨습니다. 문제는 노동법을 잘 몰라 의도와 달리 직원 한 분의 퇴직금 관련해서 법을 어긴 부분이 있었고, 직원분은 이를 이유로 사장님을 압박하고 있었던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이 사장님은 제가 만나본 가장 선량한 사장님이셨고 제 앞에서 눈물을 보이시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그 사장님은 그 직원의 요구를 들어주기 위해서 다른 회사에 가서 매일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그 직원이 요구한 돈을 마련하는 실정이었습니다. 책을 집필하면서 그 사장님을 계속 떠올렸습니다. 사례와 같은 선량한 사장님처럼 간단한 노동법을 몰라서 분쟁에 휘말리고 어려움에 처하는 사업주를 없게 하자는 마음으로 책을 집필했습니다. 법을 알면서 의도적으로 위반하는 것은 구제의 대상이 아니겠죠? 제가 중점을 둔 것은 간단한 노동법을 몰라서 어려움에 처하는 사장님입니다. 이래도 된다고 했다. 늘 이렇게 해왔다. 이런 이유로 법을 위반하는 관행을 바로잡아 노동 분쟁을 예방하고자 하는 것이 이 책의 핵심 가치입니다. 이 책에서 다루는 내용의 대부분은 소규모 사업체라도 반드시 알아야 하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만 이해하고 적용한다면 최소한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으실 거라 확신합니다. 솔직히 얘기해도 될까요? 어, 노무관리의 바이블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식당, 도소매, 학원 등 소규모 사업체를 하는 많은 사장님들이 어떻게 우리 현실을 그렇게 잘 아느냐는 말과 함께 쉽게 이해되고 실제 현장에 적용할 수도 있어 직원 관리에 큰 도움이 많이 된다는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보람이 있었습니다. 공식적인 책으로 출판되다 보니 생생한 현장 사례를 그대로 옮기는 데 한계가 있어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최근 노동 현장은 그야말로 전쟁터와 같습니다. 경영 환경은 어려워지고 있는데 직원들의 권리의식은 날로 높아지다 보니 노동 분쟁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선량한 사장님들의 피해 사례도 많이 발생하고요. 사장님들이 이 책을 통해 이러한 분쟁에 휘말리지 않고 더 나아가 회사와 직원이 함께 화합하는 일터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사장님들을 만나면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직원분들한테 할 건 하고 정당히 요구하자 라고요. 연장수당도 안 챙겨주고 퇴직금도 띄어먹으면서 직원들에게 희생을 강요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다만 진심으로 직원을 위하는 마음으로 밥도 사주고 성과급도 지급한 사장님들이 법적으로 반드시 지급해야 하는 연장수당을 주지 않아서 압도업주로 몰리는 상황은 만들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법적으로 해야 하는 의무가 무엇인지, 정확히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최선인지 이 책을 통해 아셨으면 합니다.
우선 우리가 직원관리에서 무심코 하고 있는 행동이 어떤 법적 의미가 있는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밥 잘 사주는 사장님보다 연장수당 정확히 지급하는 사장님이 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근로계약서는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 최저임금은 어떻게 관리해야 위반되지 않는지 등 노동 분쟁을 최대한 예방할 수 있는 관리 방법을 익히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필요할 때마다 책을 곁에 두고 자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책 제목처럼 개인 사업을 하시거나 소규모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으로 처음 사업을 하시는 분들과 소규모 사업체에서 사장님을 대신하여 직원관리를 담당하고 계시는 담당자분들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체의 직원관리 등 경영관리를 외부에서 도움을 주고 계시는 에프피, 에프씨님들도 해당 내용을 숙지하신다면 한 차원 높은 고객관리가 가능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최근 노동법이 수차례 개정되었고 직원분들의 권리의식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장님들은 이를 충분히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 그 차이가 점점 커지고 있어 걱정입니다. 이 책은 그 간격을 좁히기에 최선의 선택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가까운 친구나 가족처럼 옆에 두시고 친해지시면 절대 배신하지 않는 좋은 파트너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일 잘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화이팅! 지금까지 임금인사노무관리의 저자 신동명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